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마지막 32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배가 이미 육지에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우리 함께 성경 들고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것은 내 성경입니다. 성경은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가졌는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려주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배웁니다. 이 시간에 담대히 선포합니다. 내 마음은 깨어있고 심장은 열렸으며 나는 변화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를 기억하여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해 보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옆 사람만 하시면 안 되고요. 앞뒤 사람 다 해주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로 잘 오셨습니다. 오늘 이 밤이 은혜가 부어지는 밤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오늘 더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신뢰와 믿음이라는 이 단어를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 자신에게는 정말로 신뢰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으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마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라온 중마고우라든지 지금 옆에 있는 남편, 아내라든지 저 뒤에 있는 우리 프리즘 아이들, 여러분들의 자식이라든지 그렇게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로 그분들을 믿느냐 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만약에 여러분들의 남편이 매년마다 여름 휴가 때 받아오던 보너스가 이번 연도에 받지 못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하게 되실 것 같습니까? 아마 두 가지 반응을 보이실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이분은 굉장히 믿음이 좋으시고 굉장히 선하신 분입니다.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그래? 회사가 많이 어려운가 봐. 어떻게? 이렇게 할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분은 어떻게 하느냐? 놀고 있네. 돈 내놔 빨리. 이러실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단어가 조금 격해서. 아마 이러시지 않으실까요? 그렇다면 우리 남자 집사님들은 어떨까요? 과연 만약에 여러분들이 주말에 집에서 쉬려고 TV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집사람이 보이지 않던 백을 들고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아마 또한 두 가지 생각이 드실 것입니다. 분명히 두 가지 반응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 아, 우리 아내 정말로 집안일 하느라 힘들고 또한 직장 다니느라 힘든데 정말로 필요해서 샀나 보다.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다른 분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시느냐? 내가 용돈 올려달라고 했을 때는 조금도 올려주지 않더니 자기 필요한 백은 다 사고 다닌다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처럼 우리는 신뢰와 믿음이라는 그 단어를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알고는 있지만 우리의 마음속에는 정말로 의심이라는 단어가 끊임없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부 사이에만 의심을 할까요? 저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부부 사이에도 의심을 하는데 세상에 어떤 관계에 의심이 없겠습니까? 문제는 무엇이냐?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가 어떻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는 늘 믿는다고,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우리는 고백하지만 우리의 마음속은 끊임없이 의심하면서 살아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는 자신의 스승을 믿지 못한 베드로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가 나중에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주님께서 다가오셔서 확실한 믿음을 갖게 해주시고 기적 또한 체험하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심하는 그 마음 가운데에 베드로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다시 또한 만나고 그 하나님을 확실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이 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은 언제 일어났었냐 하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뒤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배에 태워서 먼저 떠나보냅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홀로 산에 기도하러 올라가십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기도를 다 하시고 이제 날이 저물어서 산에서 내려오십니다. 그때 이 예수님께서 배를 타려고 딱 봤더니 배가 이미 너무 멀리 가 있는 것이었어요. 그때에 성경은 기록하기는 마태복음 24절에 보면 그 배 안에서 제자들이 고난을 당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고난을 당했다. 무엇에 고난을 당했느냐? 바로 이 갈릴리 호수는 갑작스럽게 기류가 변하기도 하고요. 그때 또한 돌풍이 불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큰 파도가 자주 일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 제자들이 타고 있는 배에 엄청난 돌풍이 불어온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제자들에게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이고, 어떻게 보면 여러분 갈릴리 우리가 호수라고도 하고 바다라고도 합니다. 뭐가 맞죠? 우리 프리즈마 애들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 때 한번 했었기 때문에. 뭐가 맞나요? 맞아요? 진짜 맞아요? 맞습니다. 호수인데 왜 바다라고 하느냐? 그만큼 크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큰 호수에서 이 제자들이 배에서 만약에 뒤집혀서 쓰러진다. 그러면 이들에게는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들에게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이 제자들이 죽을 만큼 힘든 고난의 상황에 부딪혔을 때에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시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14장 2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둘 수도 있는데 그 밤늦은 시간에 제자들을 찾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물 위를 걸어가신다라는 것도 솔직히 생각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그 어둡고 거세게 바람 부는 그 바다를 향해 제자들을 생각하면서 걸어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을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맞습니까? 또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예수님의 제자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정말로 우리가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에 어떤 상황임에도 어떤 시대에도 상관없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주님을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아무 때나 우리가 어떤 일을 당하면 무조건 그 자리 가운데 찾아오시는 분인데 우리는 어떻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먼저 우리에게 엄청난 어려움, 정말로 내 삶이 송두리째 흔들릴 만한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에 우리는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먼저 우리는 머리를 굴리기 시작합니다. 머리를 굴리기 시작해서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만한 친구를 한 명 떠올립니다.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죽마고우와 같은 친구겠죠. 내 고민을 다 들어주고 그래도 나를 만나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친구를 생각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그 친구를 찾아서 전화를 하겠지요. 전화를 했을 때 그 친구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나 좀 도와달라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만나줄까요? 이상하게 그럴 때마다 우리 친구들은 굉장히 바쁘고 힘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꼼수를 하나 쓰겠지요. 뭐라고 하느냐? 야, 그래도 얼굴은 한번 보자. 우리 얼굴 한번 좀 오래됐잖아. 얼굴이라도 보자. 했는데 그때에 뭐라고 할까요, 친구가? 보통 이러더라고요. 야, 요즘 경기가 힘들고 애기 기저귀 값이 많이 올라서 내가 쉬는 날까지 일을 해야 돼서 안 돼. 혹은 내가 요즘 애를 보고 있어서 안 돼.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때에 우리는 또다시 생각합니다. 전화를 끊고 아, 나쁜 자식, 이런 생각을 하겠지요. 또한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계속해서 인간적인 방법을 또한 생각할 것입니다. 카톡을 열겠지요. 그리고 내 전화를 받아줄 수 있을 만한 사람들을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찾는데 한 5명 정도 나올까요? 5명 정도를 찾아서 또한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전화 자체를 받지 않는 것이었어요. 혹은 한두 명이 받는다라면 또한 거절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무엇이냐? 내 카톡 친구가 100명, 200명이면 뭐하나 내 전화를 받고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데, 이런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그러더라고요. 제 카톡 친구가 오늘부로 500명이 됐더라고요. 와, 정말로 많이 늘었습니다. 저 깜짝 놀랐는데 내가 여기서 실제로 전화를 일주일 동안 5번 이상 하는 사람이 50명도 안 되더라고요. 실제로 우리는 이러한 상황들에 놓여 있고 내가 문제 앞에 부딪혔을 때에 인간적인 방법을 먼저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인간적인 방법을 시도하다가 실패하고 실패하고 또 실패했을 때 이때쯤에 우리는 우리의 주님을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가 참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우리가 참으로 어리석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어리석은 것은 무엇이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 우리에게 찾아온 예수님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14장 26절을 함께 보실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이들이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을 보고 뭐라고 생각했다고요? 유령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물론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아주 깜깜한 그 바닷가에, 그 호수 위에 갑자기 하얀 물체가 걸어온다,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여러분들은 과연 아, 예수님이시구나 하고 반겨주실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여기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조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음 장면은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아요. 27절을 보여주실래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네, 예수님께서 즉시 이르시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즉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것은 무엇입니까? 얘들아, 나야 나, 너희의 스승 예수야. 두려워하지 마, 떨지 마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었어요. 사실상 여러분, 이 정도 얘기한다면 우리는 의심의 그 두려운 마음을 벗어버려야 바로 그것이 정상적인 반응이 아닐까요? 그런데 이 제자들은 계속해서 그 두려운 마음을 잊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제자들은 어떤 제자들이었냐 하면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는 것을 직접 바라본 자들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들은 죽은 자를 예수님께서 살리시는 것도 보았고요. 귀신 들린 자를 고치시는 것 또한 이들은 경험하였습니다. 정말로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들의 산 증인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그 앞에서 예수님께서 나 예수니 나야 얘들아 두려워하지 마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 믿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답답하지요. 그런데 우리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큰 문제가 닥쳐왔을 때 우리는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십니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셔요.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두려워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문제에 부딪혔을 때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와서 내 딸아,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두려워하지 마, 괜찮아, 이렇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들은 과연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이 사라지십니까? 아니면 조금이라도 의심의 눈초리로 주님을 바라보게 되십니까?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뿐만 아니라 정말로 내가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내 기도를 응답하시고 정말로 그 기도가 응답됨으로 인하여서 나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우리는 또한 경험하였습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계속해서 그 주님을 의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믿는 자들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갔을 때에 기도의 자리로 나와서 무릎을 꿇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릎 꿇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이후에 베드로의 대답이 조금 이상합니다. 조금 이상한 게 아니라 조금 많이 이상할 수도 있는데요. 우리 함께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아멘. 뭐가 이상할까요?
만일, 맞습니다. 만일이라고 베드로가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만일 주님이시거든. 여러분, 우리는 만일, 만약에라는 단어를 언제 사용할까요? 제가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프리즘 아이들에게 있어서 만일, 만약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가 어느 때이냐? 바로 우리 부모님들에게 찾아갈 때인데요. 엄마, 아빠, 만약에 내가 시험을 잘 본다면 핸드폰을 바꿔줘. 뭐 이런 말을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여기까지만 봐도 만약에, 만일이라는 그 단어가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에, 절대 이루어질 수 없는 그 상황에 꺼내는 말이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여자 성도님들, 여자 집사님들이 어떨 때 이 만약이라는 단어를 쓰느냐? 여보를 부릅니다. 아주 살갑게 여보 이렇게 부릅니다. 여보라고 부른 이후에 만약에 내가 다이어트에 성공하면 아주 이쁘고 비싼 원피스 한 벌 사줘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제가 본 대한민국의 많은 여성분들은 바로 내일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한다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우리 또한 남자 집사님들은 어떤 거짓말들을 하고 계실까요? 만약에 여보, 만약에 내가 주말에 청소도 다 하고 설거지도 다 해놓으면 내 용돈 좀 올려줘 라고 이야기하지 않을까요? 네, 우리 뒤에 <laughs> 저희 선생님께서 아주 힘차게 웃고 계십니다. 그 집안이 그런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만일, 만약에라는 이 단어를 이럴 때 사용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로 이 단어를 사용할 때는 무언가를 우리가 바랄 때 사용합니다. 무언가를 우리가 바라고 있을 때 사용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바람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희박할 때 우리는 그 단어를 사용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베드로가 이 만일이라는 고백을 하고 있더라고요. 당신이 주님이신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지만 주님이라면, 당신이 정말로 주님이시라면 나를 물 위를 걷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 베드로의 영적 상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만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그 사실을 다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분명히 주님께서 자신임을 밝히시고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셨는데 이 베드로의 입에서는 만일 당신이거든 이런 고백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마음이 아픈 것은 이 고백이 베드로만의 고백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우리의 고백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크리스천들이 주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정말로 열심히 기도를 하더라고요. 눈물도 흘리고요, 방언도 말하고 목이 다 쉴 때까지 기도를 합니다. 주여 주여 엄청 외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열심히 기도는 하는데 응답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않고 기도하는 모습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믿습니다. 날 위해 일하실 하나님 당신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데 마음에서는 진정한 고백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우리에게는 왜 믿음의 확신이 있지 못할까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 주님께서 해주실까? 라는 생각과 주님께서 할 수 있으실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저는 우리 주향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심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우리 주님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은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입술로만 믿는다고 고백하는 입만 살아있는 모습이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 응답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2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내가 너에게 확신을 갖게 해주겠다라는 말씀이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주님의 일하심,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자신이 물 위를 걸어가게 돼요. 실제로 자신에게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걸어가는데 그의 시선이 주님에게서 거친 풍랑으로 돌아갔을 때에 성경은 베드로가 점점 물에 빠졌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한번 확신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베드로는 그 마음속에 또다시 의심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의 손을 붙잡고 일으키셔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라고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바로 저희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는다고, 내 기도에 응답해달라고, 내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정말로 열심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찾아와서 무릎 꿇기까지만 하고 그 다음 단계까지는 우리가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응답받을 것 같은 그 느낌이 들었을 때 기도를 멈춥니다. 내 기도가 이쯤 됐으면 응답받을 것 같다라는 그 마음이 들었을 때 우리는 기도를 멈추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기도가 진정으로 응답되기를 원하십니까? 진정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라십니까? 그렇다면 응답받을 것 같은 느낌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이미 물 위를 걸어보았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이 응답되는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같이 우리는 물속으로 다시 빠져갔습니다.
물속으로 계속 빠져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계속해서 이야기하지만 우리 안에 의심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네가 다시 나에게 물 위로 걸어오라 라고 말씀하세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초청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가 물 위를 걷게 될 때는 물 위에서 정말로 더 이상 바다 밑으로 빠지지 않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도중에 또다시 의심하여 세상을 바라보고 빠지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18장 41절부터 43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 깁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아멘. 여러분, 이 장면은 구약성경의 엘리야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고 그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러 올라가는 장면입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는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마음속에 확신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합 왕에게 먼저 이야기합니다. 큰 빗소리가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이 엘리야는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정말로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그가 기도를 하던 도중에 사환을 보내서 네가 바다 쪽을 가서 바라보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 엘리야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비를 내려줄 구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사환을 보내고 이 엘리야는 끊임없이 정말로 열심히 무릎 꿇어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사환이 돌아와서 하는 말이 무엇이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엘리야의 마음 가운데 얼마나 실망감이 찾아오겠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분명히 그 말씀을 확신하였고 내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무릎 꿇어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에게 찾아오는 돌아옴이 아무것도 없습니다라는 대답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찾아온다면 어떨까요? 우리에게 이런 문제가 찾아온다라면 우리 프리즘식의 단어로 이야기하겠습니다. 조금 거칠 수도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에이, 하나님이 구라치셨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을까요? 분명히 확신을 주셨고 나는 열심히 기도했는데 나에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응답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엘리야의 그 대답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사환에게 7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7번까지 다시 가라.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7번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다고 해서 아, 7번만 기도하면 되는구나 하고 이해하신다면 전 정말 삐질 겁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게 아니라 7번까지라는 것은 자신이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정말로 실망하지 않고, 내가 정말로 실망하지 않고 구름이 보일 때까지 내가 기도하겠다라는 그 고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엘리야처럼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엘리야에게도 의심이 들 수 있는 상황이 찾아왔어요. 그런데 그가 의심하지 않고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했을 때 엘리야가 응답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상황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에 우리가 정말로 실망하지 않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까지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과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이 흔들릴 만한 문제가 찾아왔을 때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넘어질 뿐만 아니라 우리는 수많은 의심을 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사실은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힘들어하는 그 모습을 바라보시고 상황과 시간을 따지지 않으시고 우리 곁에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물불 가리지 않고 걸어오시는 주님께 우리의 의심 때문에 그 주님의 마음을 실망시켜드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의심하지 않고 나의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물에 빠진 베드로의 손을 잡아 일으켜 배에 올랐을 때에 제자들을 그렇게 힘들게 하던 바람이 그쳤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는 나의 손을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또한 나와 함께 해주실 것입니다. 바로 그때 미친 듯이 강한 바람이 불어서 제자들을 위협하던 파도가 잠잠해졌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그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의심이라는 단어가 우리 안에서 믿음이라는 단어로 바뀌어서 정말로 우리의 인생이 나 홀로 인생을 항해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을 항해해 나가는 주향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